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. 자, 그러면 주황색 찾으신 팀.
주황색으로 줄 서세요.
네. 자, 주황색 찾은 선- 팀 먼저 선물을 주고, 그 다음 남은 선물을 다른 친구들한테 주고.
뭐야? 뭐 어떤 거요? 엄마, 이게 뭐야? 슬라임, 슬라임. 슬라임이래. 오. 야, 너 또 슬라임 샀어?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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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
어떻게 한 게임 더 하고 싶어요? 네! 한 게임 더 하고 싶어요? 네! 다 한쪽 소리 너무 작은데? 한 게임 더 하고 싶어요? 진짜 안 들려! 네! 오케이, 한 게임 더. 애기들 대신 줄 놔봐요. 줄 놔, 줄 놔주세요. 줄 놔주세요.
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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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영차. 으쌰, 으쌰.
자, 줄 자리에 놓고 우리 어린이들 잠깐 줄 서볼게요.
또 이겼다. 너희 또 이겼다.
우리 삼, 이, 일. 자, 줄에서 일 미터 뛰어주세요. 자, 정답은 오. 우리나라의 도시는 여섯 개입니다. 인천, 대구, 대전, 부산.
이백십이. 이백십이. 네.